안녕하세요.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학 개념 정리편 세 번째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마지막 시간인 등비수열의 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은 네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등차수열, 두 번째 등차수열의 합, 세 번째 등비수열, 네 번째 등비수열의 합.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인데요. 요 강의는 앞선 등차수열의 합 강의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순서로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공식만 조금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앞에 강의랑 비교해서 하시면. 그래서 먼저 앞 강의 들으시고 듣는 걸 추천하고요. 이 강의는 개념 위주로 가는 거기 때문에 혹시 이 개념을 통해서 문제 풀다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문제풀이 강의는 따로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로 등비수열의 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등비수열의 합이고요. 첫 번째, 기호를 먼저 약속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등차수열의 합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우리가 원하는 SN이다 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요 기호가 주어졌을 때는 앞선 강의에서 이 등차수열일 수도 있고 등비수열일 수도 있어요. 이건 그냥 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기호다 라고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문제에 따라서 등차수열, 등비수열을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기호는 마치 약점이 있죠. 뭐냐면 첫째 항부터 더하는 겁니다 라고 약속이 돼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간부터 더하는 건 나중에 배우게 되는 시그마라는 기호를 통해서 조금 더 합을 응용해 나가는 게 나오긴 합니다. 근데 지금은 등비수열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SN이다 라고 부를 거고요. 요 기호가 이해 가셨으면 제일 중요한 공식을 이해하셔야겠죠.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등비수열이 이런 수열이 있습니다. 2, 4, 8, 16, 땅땅땅 가서 1024까지. 이 값을 더하면 뭐가 될까요? 라고 찾아야 되는데 일일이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공식을 통해서 첫째 항과 공비가 주어졌을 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유도하면 될 것 같아요. 등비수열은 첫째 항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죠?
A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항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AR이라고 쓸 수가 있죠. 왜냐하면 A2는 공비 R을 곱해서 만들어지니까. 그리고 세 번째 항은 AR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플러스 땅땅땅 가서 n번째 항은 AR의 n-1승 일반식 쓰는 거니까 그거보다 좀 전에는 AR의 n-2 더하기 AR의 n-1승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얘가 우리가 찾는 등비수열의 합 SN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식을 유도하는 핵심 팁은 뭐냐면요. 요 주어진 식에다가 똑같이 뭐를 곱할 거냐면 R을 곱하는 거예요. 여기 식에다가 곱하기 공비 R을 곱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공비 R을 곱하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A라는 식이 AR로 이렇게 바뀔 거고요. 플러스 여기 있던 제가 요게 이쪽으로 온 거예요. 그리고 AR이 AR의 제곱이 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올 거고요. 더하기 땅땅땅 가서 요 AR의 n-2승이 AR의 n-1승 이렇게 만들어지고 플러스 AR의 n승까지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SN이 R배의 SN입니다 라고 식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우리가 구하려는 이 합에다가 양변에다가 R을 곱한 거예요. R을 곱했더니 AR부터 출발해서 AR의 N제곱으로 이게 한 칸씩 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 공통된 게 있잖아요. 공통된 게 있으니까 요 식에서 요 식, 아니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버리는 거예요. 여기 식에서 마이너스를 하자라고 이렇게 뺄 거예요. 빼면 좌변은 누가 남냐면 A가 하나 남을 거고요. 그리고 AR, AR, AR의 제곱, AR의 제곱, AR의 n-1승, n-1승 여기까지 싹 다 지워지고 요 값은 남아요. 지금 빼고 나면 위에 요거 하나와 밑에 요거 값 하나가 남습니다. 근데 여기는 빼기니까 누구로 내려와요? AR의 n제곱입니다. 라고 이렇게 식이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요 값은 우변은 요 식에서 요 식 뺀 거니까 sn-r배의 sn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 좌변은 A로 묶을 수 있습니다. A로 묶으면 1-R의 n제곱입니다. 라는 식이 만들어질 거고요. 얘는 sn으로 묶으면 1-R의 sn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양변에다가 1-R로 나누겠습니다. 그런데 항상 양변에 똑같은 수를 나눌 때 주의하셔야 되는 건 나누는 값이 뭐가 아니어야 되냐면 0이 아니어야 돼요. 0이 아니어야 되는데 얘가 0 나오는 순간은 어떨 때냐면 R이 1일 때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은 아닐 때라고 일단 약속을 할게요.
R이 1이 아닙니다. R이 1이 아니면 요 값이 0이 아니니까 양변에 약분하면 아, 우리가 찾는 SN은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어요. 1-R분의 A의 1-R의 n제곱입니다. 라고 공식이 만들어집니다. 얘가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에요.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이고 항의 개수가 N일 때 등비수열의 합은요, 1-R분의 A 1-R의 n제곱. 공식을 외우셔야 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이고 항의 개수가 N개일 때 우리가 찾는 n번째 항까지의 합은요, 1-R분의 A의 1-R의 n제곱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여기식에서 분모에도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분자에도 마이너스를 끄집어내서 약분을 샥 해버릴 거예요. 그러면 요 식이 이렇게 바뀝니다. R-1분의 A R의 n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하는 공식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식과 이 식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끄집어내서 요 식, 여기에서 마이너스 끄집어내서 요 식. 근데 마 약분돼서 마이너스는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아, 공식을 이렇게 외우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거고요. 공비 R이 1보다 작을 때는 요 앞에 있는 공식을 쓰는 게 낫고요. R이 1보다 클 때는 플러스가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공식을 쓰는 게 좋습니다. 라고 둘 중에 편하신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R이 얼마가 아닐 때요? 1이 아닐 때요. 그래서 1이 아닐 때는 요 공식을 쓰는데 R이 1인 경우는 따로 생각해 주셔야 돼요. 곱해지는 수가 1인 거야. 그러면 그 수열은 자, A1, A2, A3 이렇게 진행되는 수열이 첫째 항이 A면 두 번째 항도 누군 거예요? A인 거예요. 왜냐면 1씩 곱해져서 만들어지니까. 세 번째 항도요, 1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공비가 1인 등비수열은 A, A, A 요렇게 진행되는 수열의 합이에요. 그러면 이걸 다 더하세요 라고 하면 SN은 누가 되는 걸까요? A를 몇 번 더하셔야 돼요? N번 더하셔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NA입니다 라고 특별히 외워주셔야 됩니다. 이 경우는 잘 나오지도 않아요. 공비가 1인 경우는 같은 수가 반복되는 수열이고 그걸 n개 더하세요 라고 하니까 A의 n배, NA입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캡처노트 보고 가겠습니다. 공식 외워주셔야 돼요.
네, 공식 외우셨죠? 그러면 간단하게 요 식에 등비수열의 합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4, 8로 진행되는 수열은 얘는 2의 제곱이고요. 얘는 2의 세제곱이고 1024는 외워놓으면 좋다고 했는데요. 2의 10제곱이 1024입니다. 그러니까 첫째 항은 2요, 공비도 2요, 항의 개수가 10입니다. 라고 하는 거니까 저 합은 S10이 되는 겁니다. 10은 2-1분의 R-1분의 공식 들어가는 거고요. 첫째 항 2에다가 뭐냐면 R의 n제곱이요. 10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분모는 2 빼기 1이니까 1 사라지고 얘는 2, 2의 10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얘가 다 더한 값이에요. 근데 요거 계산하시면 얘는 2의 11제곱 요렇게 곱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겠네요. 요거를 전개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러면 얘는 1024에 2를 또 한번 곱했으니까 2048, 여기에 2를 뺀 거니까요. 2046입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건요. 등비수열 합은요. 공식을 확인해 보시면 이런 꼴이잖아요. R-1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정리하면 R-1분의 A의 R의 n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R-1분의 어떤 꼴이냐면 A꼴입니다. 라고 등비수열의 합은 이런 꼴로 바뀌어지는 거니까 얘가 어떤 숫자인 거예요. 그리고 얘가 어떤 숫자인 거예요. 그래서 꼴이 확인해 보면 A의 R의 n제곱 이런 꼴 만들어지고요. 요 개수랑 요 수가 같죠. 그죠? 빼기 A꼴로 주어진다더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2의 11제곱 빼기 2입니다 라고 하면 얘가 등비수열의 합을 나타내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때의 R이 뭐가 되는 거냐면 등비수열의 공비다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은 어떤 꼴이다? 뭐의 R의 n제곱, R에 관한 지수승꼴로 주어진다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등비수열의 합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등비수열이 주어졌습니다. 뭐냐면요. A1, A2 더하기 땅땅땅 가가지고요. AR에 A의 n-1, AN이라고 이렇게 주어졌을 때는 등차수열에서는 어떤 성질이 있었냐면 합이 항상 일정했어요. 누구와 누구의 합이요? 첫 번째 값과 끝의 값의 합이 일정했는데요. 등비수열에서는 뭐가 일정할까요? 곱이요. 곱. 곱이 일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과 끝항을 곱한 값과요. 그리고 두 번째 항과 두 번째 바로 끝에서 두 번째 항 요거에 곱이 항상 어떻냐면 같다더라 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항의 개수가 이번에는 홀수부터 갈까요? 홀수일 때 이런 경우가 있어요. 2, 4, 8, 16, 32 라고 이렇게 진행되면 2와 32의 곱이 얼마냐면 64. 그죠? 4와 16의 곱이 얼마냐면 64. 일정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그게 누구로 일정하냐면 가운데 있는 8의 뭐에 같아요? 제곱과 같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에서 이렇게 같은 건 왜 같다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될까요? 등비중앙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앞에 세 번째 강의에서 나왔던 세 수가 등비수열을 이루면 양옆의 곱이 가운데의 제곱과 같습니다 라고 해서 가운데, 홀수이면 가운데의 제곱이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 거고요. 만약에 항의 개수가 짝수이면 짝수개까지 가면 어떻게 되냐면 두 개의 곱이 얼마예요? 128. 두 개의 곱이 얼마예요? 128. 그리고 가운데도 짝수개이면 곱이 얼마예요? 128입니다. 라고 요렇게 맞아 떨어진다더라. 요거는 등비중앙하고 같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등비수열의 합의 성질은 등비중앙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곱이 일정하다. 여기 캡처노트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합 SN과 일반항 AN 사이의 관계입니다. 여기서는 등차수열의 합 공식에서 나왔던 거와 똑같습니다. 뭐냐면 SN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고요. AN은 n번째 항을 물어보는 건데 어떤 식을 얻어낼 수 있냐면 AN은 SN까지 더한 값에서 빼기 S n-1로 빼주시면 된다더라 라고 하는 거. 대신 이 공식은 두 번째 이상부터 요 값을 구할 수 있다더라 첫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하면 S1과 A1은 같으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은 어디 참조하셔야 되냐면 앞에 강의 등차 수열의 합에서 SN과 AN 사이의 관계 제가 설명해드렸습니다. 혹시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두 번째 강의를 꼭 참고해 주세요. 네, 여기 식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제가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예를 한번 들어주면 SN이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얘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을 구하는 식이 주어진 거예요. 이랬을 때 AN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SN 빼기 SN-1이다더라. 그럼 얘는 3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n자리에 n-1 집어넣는 거예요. n-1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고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sn 빼기 sn-1입니다. 그러면 마3, 마3 요 빼기니까 사라질 거고요. 얘는 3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2의 n-1제곱입니다. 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작은 값으로 묶어줄 수 있어요. 지수법칙이요. 2의 n-1로 묶읍시다 라고 하면 여기 3 곱하기로 묶어도 괜찮겠네요. 그죠? 공통인수 3, 3 있으니까요. 3으로 이렇게 묶어내시고요. 그리고 누구로 묶을 거냐면 2의 n-1로 이렇게 묶어버릴 겁니다. 지수 중에 작은 걸로요. 그러면 얘는 누가 하나가 남죠? n제곱인데 n-1이니까 2가 하나 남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얘는 그대로 묶었으니까 누구만 남아요? 빼기 1만 이렇게 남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요거 얘랑 얘 곱하면 얘 나오고 얘랑 얘 곱하면 얘 나오니까 지금 묶어줬어요. 공통인수로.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2 마이너스 1은 1이니까 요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3 곱하기 2의 n-1입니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N은 3 곱하기 2의 n-1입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 단 n이 몇 이상부터요? 2 이상부터요. 라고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 A1은 죄송하지만 따로 구해야 돼요. A1은 S1과 같아요. 그래서 여기식 자체에다 그냥 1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식에다가 1 집어넣으면 써드릴까요? 그냥 암산합시다. 1 집어넣으면 3, 2, 6 빼기 3이니까 3입니다. 라고 요렇게 써주시면 얘가 SN이 주어졌을 때 일반항 AN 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건 한번 여기 위에 식에다가 n에다가 1을 대입해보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얘는 2 이상부터잖아요. 그런데 n을 여기 1에다가 한번 대입해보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2의 0제곱은 1이니까 얼마 나오냐면 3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A1의 3과 여기 집어넣었을 때 1 집어넣은 3이 어떠냐면 일치합니다. 즉 여기 AN의 N1 대입한 값이 A1과 일치하니까 굳이 이렇게 두 개로 써줄 필요 있어요? 필요 없죠. 왜냐하면 2 이상이 아니라 1 이상부터 이 식이 성립하니까. 그래서 따라서 그냥 상관없이 AN은 3 곱하기 2의 n-1입니다. 라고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아, 얘가 일반항을 구하는 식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괜찮을까요? 첫 번째 이유부터 가는 거. 그리고 앞에 등차수열에서 한번 했으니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자, SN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SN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꼴로 주어지죠? SN은요, 항상 이런 꼴로 만들어져요. A의 R의 N제곱 플러스 B꼴로 등비수열의 합은 이런 꼴로 주어지고요. 앞에서 얘기했는데 그거 전개했더니 이 값하고 이 값이 어땠어요? 엄밀히 얘기하면 얘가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A 꼴이 여야지만 돼요. 뭔 얘기냐면 여기 계수랑 여기 계수가 정확하게 부호가 바뀌면 얘가 등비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꼴인 거예요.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SN은 어떤 꼴로 만들어진다고요? R-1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인데 정리하면 R-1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R-1분의 A 꼴로 이렇게 만들어져요. 등비수열의 합은. 즉 여기 계수와 여기 계수가 어떠냐면 같아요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SN은 어떤 꼴이냐면 A의 R의 R의 N제곱 플러스 B꼴에서요. B꼴에서 만약에 A와 B를 더했더니 이 계수가 부호가 반대해서 0이면 얘는 등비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식이다라고 바로 이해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 A, R의 N제곱 마이너스 A인데 요거와 요거의 합이 얼마예요? 빵 나오죠. 그럼 얘는 등비수열의 합인 거고요. 그리고 특히 R이 누가 되는 거냐면 공비입니다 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식에서 바로 이거 안 써요. 자, 제가 SN 빼기 SN-1 썼잖아요. 지웁니다.
여기에서 바로 나와요. 얘는요, 등비수열이에요. 이렇게 바로 해석하는 거예요. 3하고 빼기 3 했더니 얘가 합이 0이니까. 요 공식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특히 나는 이거 알아. 공비는 요 값이에요. R에 n제곱할 때 요 값이죠. 공비가 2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찾는 AN은 어떤 꼴인 거예요? A의 R의 n-1승 꼴이구나 라고 이렇게 추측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요기식 자체에서 S1을 구해보는 거예요. S1 자체가 A1인데 누구냐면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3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그러면 첫째 항이 3인 거예요. A가 3인 거니까 이 식은 공비가 2이고 첫째 항이 3인 등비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식이구나 라고 바로 해석하실 수 있고, 그럼 우리가 찾는 AN은 3 곱하기 2의 n-1입니다 라고 여러분은 앞으로 5초 만에 푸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저는 아까 차근차근 구해서 보여드렸죠. 같은 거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게 등비수열의 합에 대한 성질입니다. 지수승꼴에서 계수의 합이 0일 때 이런 일이 만족한다더라. 중요하니까 알아놓으세요. 문제 굉장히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여기 캡처노트 보고 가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제 마지막 응용입니다. 등비수열에서요. SN, SEN, S3N의 성질을 해볼 건데요. 얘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 첫 번째 항부터 2n번째 항까지 합, 첫 번째 항부터 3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는데 어떤 일정한 규칙이 있다더라 라고 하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이런 수열이 있습니다. 2, 4, 8, 16, 32, 64. 무슨 수열이죠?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일 때 처음 두 개를 한번 더해 볼게요. 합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합을 하면 이 값이 6이죠. 그죠? 그리고 연속된 두 개 더하면 얼마 값이 만들어지냐면 24라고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죠? 그리고 다음 번째 두 개를 이렇게 합하면 얼마 만들어지냐면 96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6과 24와 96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6, 4, 24 곱하기 4 하면 96 만들어지죠. 그죠? 얘가 무슨 수열을 이루어지냐면 등비수열이다더라 라고 하는 규칙을 여러분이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뭐죠? 앞에 강의 등차 수열의 합에서도 이거 똑같이 해드렸죠. 그죠? 만약에 등차 수열에서는 복습입니다. 여기에서 n, 2n, 3n까지 주어졌을 때 요 값이 뭐예요? SN, 요 값이 SEN, 요 값이 S3n입니다. 라고 표현했을 때 우리는 요 값과 요 값 차이요. 얘와 얘 사이의 차이. 요 값과 요 값 차이가 무슨 수열? 아, 똑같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더라 라고 하는 거 앞에서 한번 했습니다. 근데 그게 등비수열에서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등비수열에서도 쫙 주어졌어요. 여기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2n번째 항까지, 3n번째 항까지 주어졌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이 SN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이 SEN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이 S3n입니다. 라고 주어졌을 때 남은 요식이요. 요식과 요식과 요식이 무슨 수열을 이룬다더라? 등비수열이다더라 라고 하는 걸 알아놓으시면 굉장히 내신 문제 나왔을 때 쉽게 풀 수 있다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면 이런 거 한번 할까요? S10이요. 100이에요. S20이 400입니다. 이랬을 때 S30은 얼마일까요? 라는 문제가 있다고 칩시다. 등비수열에 대해서요. 예시입니다. 그러면 어디까지의 합이냐면 S10이니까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그죠? 여기 이렇게 가서 여기가 10, 여기가 20, 그리고 여기가 30번째 항까지 합입니다. 그랬을 때 요만큼 합이 얼마인 거예요? 100입니다. 라고 이렇게 주어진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요만큼의 합이 얼마냐면 400이니까 주의하셔야 되는 건 첫 번째 항부터 여기까지가 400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간격 요만큼은 얼마인 걸까요? 400에서 100을 빼니까 요 밑은 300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100, 300 얘가 무슨 수열 이룬다고요? 등비수열 이룬다고요. 그러면 100이고 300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와야 될까요? 맞아요. 3을 곱해서 만들어졌으니까 여기 값이 900이 와야 됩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합은 400에서 20까지의 합 400에서 900을 더 더해야 되니까 얼마예요? 아, 1300이구나 라고 찾아낼 수 있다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SN, SEN, S3N의 성질입니다. 여기 개념 캡처노트 보고 가겠습니다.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등비수열의 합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식만 잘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강의한 개념 있잖아요. SN과 AN 사이의 관계라던가 이런 SN과 S2N, S3N 조금 시간이 걸리는 어려운 문제들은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빨리 풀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외에는 새로운 개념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제가 지금 알려드린 개념에서 응용하는 문제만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용은 누가 하셔야 되죠? 여러분이 이 개념을 토대로 문제집을 풀어보면서 익혀주시고 혹시 문제풀이의 어려움을 느끼시면 저에게 알려주시면 제가 문제풀이 강의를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로 등차수열, 등비수열 개념은 끝났습니다. 마스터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시험에 요 관련된 문제들 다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 거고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새로운 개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